안녕하세요, 먹쇠입니다. 오늘은 오이를 가지고 오이 소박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이 소박이에서는 부추, 양파, 당근, 마늘, 풀 대신 밥 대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2시간 전에 우려낸 다시마 국물입니다. 다 하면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오이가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게 아주 싱싱하니 맛이 좋은 것입니다. 자, 오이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소금으로 비벼주면은 검정 눈이 다 떨어집니다. 네, 물기 제거를 이렇게 다 해줍니다. 자, 오이를 썰어 보겠습니다. 3등분을 하겠습니다. 6.5에서 7cm 나오네요. 자, 끝은 이렇게 쓰니까 똑똑 썰어주기 바랍니다. 1.5cm 남기고 열십자로 이렇게 해줍니다. 1.5cm 남기고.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절여져서 벌리게 되면은 또 그거 나눠져 버리니까 잘 계산해서 감각을 잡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손에 이렇게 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바닥에 놓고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여기에 소금 종이컵 1개 분량 200ml. 네, 완전히 100도씨 물로 지금 끓였습니다. 자, 이때 불을 끄고 한 1분 정도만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잘라놓은 오이를 잘 나란히 잘 정리해 놓습니다. 네, 뜨거운 물 그대로 붓습니다. 이렇게 뜨거운 물로 붓게 되면 끝까지 아삭아삭 하면서 더 맛있습니다. 단점은 향이 많이 날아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15분 절이겠습니다. 네, 15분 절여진 오이인데 잘 절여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 잘 씻어줍니다. 야채를 한번 또 썰어 보겠습니다. 먼저 부추를 썰겠습니다. 자, 끝을 나란히 하고 부추를 1.5cm. 당근도 고명으로 채 썰겠습니다. 자, 양파 한 개, 같은 사이즈로 또 썰겠습니다.
자, 마늘과 양파 한 개는 믹서기에 넣고 갈겠습니다. 작게 잘라주면 좋겠죠. 다음은 믹서기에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마늘 한 10톨 되겠습니다. 50g 되겠습니다. 새우젓 크게 2스푼, 멸치액젓 50ml, 매실청 50ml 되겠습니다. 설탕 크게 1스푼, 콩가루 크게 2스푼 되겠습니다. 양파 1개, 쌀밥 크게 2스푼 되겠습니다. 너무 양을 많이 넣으면 여름에 실 염려가 있기 때문에 많이 넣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우러는 다시물을 200ml로 넣겠습니다. 양념을 배합해 보겠습니다. 고운 고춧가루와 거친 고춧가루를 70g씩 종이컵으로 한 5분의 4 정도 되겠네요. 잘 섞어줍니다. 여기에 야채 3가지를 같이 넣어줍니다. 네, 전부 이렇게 잘 또 섞어줍니다. 자, 소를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무쳐봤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잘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한번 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오이구. 아주 간이 딱 맞아갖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오늘 오이 소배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, 이것도 한다. 오, 얼큰하구만.